좀 아까 있다가 나 어제 데메만 12판 했다 님들아? 크포식 수련법 했음. 감 잃을까봐. 이건 뭐야? 나쁘지 않죠? 아니 이게 게임을 안 하다 보니까 무빙이 이상해지는 거야. 아 근데 데메 열심히 해야겠다 진짜로. 이 방송 안 키더라도 데메 무조건 10판 이상 해야겠다. 확실히 이게 쏘는 느낌이 달라. 이게 쏘는 게. 크포한테 내가 그런 말 했었다. 방송도 안 키고 데메만 주구장창 돌리면 뭔 재미냐. 냉돌아, 네가 RPG 하는 것 마냥 하는 거다. 바로 이해했잖아. 그냥 별 생각 없이 하는 거야 그냥.
잠시 후.
아, 400점 유지하는 게 존나 힘드네.
400점이 마의 400점이다. 형 엔트리 가던가. 가자 가자.
어?
내가 클로브 한번 간다.
가자. 아, 레이나 할걸. 레이나 뺏을걸. 아, 레이나 할 줄 몰랐네 우리 팀이.
뺏어야 될 요원 레이나 클로브 인정?
제가 이제 클로브 그치.
근데 우리가 그 레이나 클로브가 되면 어떡해.
<laughs> 그럼 이제 우리 손으로 지는 거지. 아쉽게.
그렇지?
행돌님 오멘만 시키면 연승할 수 있지 않냐고요. 무슨
이크라마 계정의 승률을 모르시는구나.
<laughs>
이쪽이네.
Two more, two more.
메인에 뭐야?
4, 4, 4.
30초
물려 이걸 근데?
Heaven Cypher.
왜 안 죽어? 아, 늦었다. 아, 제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아, 볼걸 그냥. 이거?
No one A.
아이고,
수 없을걸?
아니야, 죽으면 안 돼 그거.
스파이크 설치.
낮잠이나 자라고.
CT one.
무조건 오른쪽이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게 안 걸리네.
내미네.
막.
연막 투하. 정찰병이 당했어.
Care go inside, care go inside.
Sky mid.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Rest mid.
수 없을걸?
More mid. One more mid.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야?
No info, no info.
오늘 폼 좋죠. 아, 크포가 데메 넉살 잡고 시켜서 그래.
<laughs>
잡진 않았지만 그런 걸로 하자.
No cam. A.
A인 거 같은데? 연막 칠게.
Sky.
One mid.
Flash.
아.
3, 2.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또 A일 거 같은데? A지.
A fast, A fast.
Nice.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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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One more, one more.
어우.
Nice.
Nice.
또 인거 같은데?
눈을 가려주지. 한 번에 먹어라. 한 놈씩.
얘는 막아준다 했지 내가.
Not in, not in, not in.
나도.
Omen ult.
Cancel, cancel.
Cancel, cancel.
이 정도쯤이야.
Nice.
Cypher was Sky knife. Sky B main.
있나?
Care flash.
Inside.
One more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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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One more, one more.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인코스
I can flank.
아이고.
와. 이게 안 피해.
폭탄 받아라.
아,
Under.
어?
레이즈 그냥 막 쐈는데 죽었어. 아, 계열받네.
3.
Nothing B, nothing B. Nothing A rush, nothing A rush. Nice, 잘 잡았다. 왼쪽 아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Spike drop.
스파이크가 A 지점에
에,
사운드.
떨어졌습니다.
랩.
30초 남았습니다.
Lamp, lamp. Wait.
아, 진짜 제발. 와, <laughs> 지랄. Oh my god. 나 요새 이렇게 쉬운 샷을 못 잡겠냐. 아, 무서웠어.
아니 근데 방금 어렵긴 했어. 갑자기 저렇게 나오면.
와, 씨, 깜짝이야.
연막 투하.
뭐야?
One B main. Two, two, two. Two B main. Two.
쌀, 쌀, 쌀.
선물이다.
Rush, rush.
뭐야? 어? 지랄.
Come back side.
Backside, backside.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o info, no info.
어, how?
Main, main, main.
Oh, sorry.
저것을 어떻게 해야 넘어오는 건데 진짜로.
와, 나 끝나고 봐야겠다. 4대5 상황. 웨이레이 잡은 거 봐야겠다. 형, 나 떨어지면서 그냥 막 쐈는데 헤드 두 대 맞고 뒤지. 웨이레이. 어, 말 안 되네 진짜.
한 번에 한 놈씩.
Two more, two more. Two more mid.
Cypher dead, Cypher dead.
저리 꺼져.
Was two mid.
B mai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Was going back here.
B main, B main.
B main, B main, B main. He takes back.
행돌 대시 타줄게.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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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ping my ping.
Nice.
뭐 별거 없네.
6대6 좀 빡센데 이거.
나약한 놈을.
어디 갈래?
아, 시원하게 A rush 한번 갈까 그냥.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진짜요? 아, 강팀아 먼저 보낼 거야.
Mid trap.
Mid trap.
2A 2A 2A.
2B.
2B2A긴 해. 2B2A. Mid 출탄 거 아니면. 네, 배제다 이거.
I have
시야를 훔치겠어.
Omen side, Omen side.
Omen side.
Omen side, Omen side. 로로.
오, nice. 팬텀 먹어라.
해면서.
볼 수 없을걸?
안 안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아니다. 어, 뭐야? Under, drop, drop. I think.
Drop, drop, drop down, drop dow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o info, no info.
Main, main, main.
Main, main, main.
Stinger.
Nice.
잘했다.
Crack이다.
Nice. 딱 봐도 mid trap 배제잖아 이거. 상대 총 짧다. Anti-eco 어떻게 잘할 수 있지 이거? Use time and go B. Use time and go B, 오케이?
Two heaven, two heaven. Omen sky, Omen sky.
Omen Sky. Vent one, vent one. Vent one, heaven one.
One vent, one ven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잘 땄다, 잘 땄다. 야, 한번 뛰자 그냥 여기서. 똑같이. Go ahead, go ahead.
응.
레이즈 grenade만 조심하면 되긴 해.
재장전.
아, 잘 돌았다. Give me spike, give me spike, give me spike.
재장전 중. 스파이크를
One more CT.
Smoking heaven.
눈을 가려주지.
One man, one man.
CT, CT.
Two, two. One more. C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Elbow, Nice.
Nice. 아, 좋았다.
잘 뚫었다. Nice.
우리 너무
사이퍼, can you trap B main?
모조리 처치해.
아, 오케이.
가자 이거.
I go one flash.
볼 수 없을걸?
That's
오,
잘 안 보일 거야. 눈을 가려주지.
한 번에 한 놈씩.
아, 죽었다.
나 어디 안 간다니까. 하나 찾았고.
I'm blind.
Nice.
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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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de.
Heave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aven, heaven, heaven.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됐다. 아, 됐다. 아, 우리 CT만 보고 있어, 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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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어우, 잘 맞는 거.
아닌 건 아니지만 박을 수밖에 없는.
맞지.
Skye Raze.
Skye.
Push him, push him, push him.
야, 뒤, 뒤, 뒤.
더 밀었나? 더 미는 사운드였나? 기억이 안 나네. 아, 진짜 더 미는 사운드.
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똑같이 죽네?
<laughs> 저게 몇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
사이퍼, 사이퍼. Can you always trap to trap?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잘했다.
Omen was base.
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거 갇혀있으면 안 돼. 진짜
어, 좋았다.
Nice.
I'm blind.
Nice.
아, nice. 아, 레이나 aim 좋았다.
Hey, 아울로 괜찮은 듯? 괜찮은 듯?
그지.
Play slow, play slow.
어, 3 3 3 3 3 3. 봐야 되는데.
시야를 훔치겠어.
Heaven heaven heaven.
Nice.
Nice.
Two mid, two mid, two heaven, two heaven now.
I take city.
오이.
아, 3 3 3 3.
Three heaven, three.
한 번에 한 놈씩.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et's go!
팀 승리.
지렸다.
와, 이거야.
야, 지렸다.
Carry. 와, 나 이런 식으로 얼마 만에 싸보냐 진짜. 와. 형 고맙다 진짜.
지렸다.
대배 고맙다 진짜. 진짜 크포 형은 진짜 얼마나 캐리해주네.
방금 대황돌이었다.
아, 형 나 한 번만 리플 나 4대5 상황에서 존나 억울하게 죽은 점프해서 잡았는데 헤드 맞을 거.
아, 보자, 보자. 아, 나도
눈을 가려주지. 선물이다.
<laughs> 와, 진짜 레전드다 이거. 와, 와, 진짜 레전드다 진짜 이거.
울겠다.
와, 뭐야?
선물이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와, 이거 진짜 레전드. 어, 이 뭐야? 너 뭐하냐 거기서? 아니 이게 왜 봐? 나 마지막 리타를 한 번만 할게.
나 어디 안 간다니까.
한 놈씩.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 롤 좀 하.
구독! 구독! 구독!